아, 제가 저번 방송에는 음, 자두나무 잎눈, 꽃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해드렸고, 아, 오늘 이야기할 부분은 자두나무 이제 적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거든요. 아, 제가 복숭아 방송을 할 때도 적심 얘기만 나오면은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적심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제발 안 오셨으면 좋겠어. 예, 그렇지만은 제가 하는 방송, 자두 방송을 보면은 이런 굵직굵직한 주지를 형성하는 자두농사, 뭐 삼 본, 사 본, 뭐 이런 굵직굵직한 주지를 형성하는 어, 자두 방송은 제가 안 하고, 예, 다주지 방송만 하거든요. 그러면 자, 이 다주지를 하기 위해서는 제한된 공간 안에서 열매를 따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전지 방법이 바뀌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관리 방법이 바뀌어야 되는 거야. 다 다주지를 해놔가지고 모양은 그대로 따라했어. 근데 전지 방법이라든지 관리 방법이 변하지가 않아 가지고 나중에 가면은 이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나무가 모양이 변해, 수양이 변하면은 전지와 관리 방법이 바뀌어야 되는데, 관리 방법이 바뀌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예, 자두나무 적심이라는 얘기예요. 자, 복숭아에서도 제한된 공간 안에서 결과지를 적심해 가지고 또 결과지를 만들고, 도장지를 적심해 가지고 결과지를 만들듯이 이 자두나무에서도 다 주지를 하기 위해서 제한된 공간 안에서 결과지를 붙여먹기 위해서는 적심을 꼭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 방송 중에 가장 큰 장점이 여러분들에게 결과물을 먼저 보여주고 방송을 한다는 거지. 한 번만 하고 그 다음서부터는 먹튀 방송이 아니라 결과물을 먼저 보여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계속 이런 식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관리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를 갖다가 연차적으로 계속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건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적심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은 적심을 하면은, 자, 이 끝에만 이렇게 적심, 생육기 때 이 끝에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적심을 하면 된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제가 하는 적심은 뭐냐면은 이런 끝에다 하는 적심은 아무 의미가 없고, 아, 적심의 깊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먼저 할게요. 자, 요거, 아, 저 요거는 일 년생 가지예요, 이 년생 가지예요? 요거 일 년생 가지, 이 년생 가지. 요거는 이 년생 가지야. 자, 요거는 작년에 예비지전지 한 거예요. 요것도 예비지전지 한 거고, 예비전지 한 데서 자, 여기 순이 하나 나왔죠? 그럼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 예비지전지를 해가지고 어, 요렇게 순이 또 나온 거야. 예, 따지고 보면은 올겨울에 이렇게 전지를 하면은, 이렇게 전지를 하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럼 두 번째. 자, 요거는 일 년생 가지예요, 이 년생 가지. 요거, 요거, 요거는, 요거는 일 년생 가지예요, 이 년생 가지야. 네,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요거는 일 년생 가지야. 요것도 일 년생 가지. 자, 올라온 거에서 여기 적심을 해가지고 여기서 다시 순이 튀어나와가지고 꽃눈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적심을 해서 하나는 짧은 단초가 됐고 요 안에 빈대꽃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맞죠? 그죠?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에요. 보시라고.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짧게 짧게 꽃눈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적심을 하면은 생육기 때 이렇게 길게 적심해 가지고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길게 적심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부분이 요 끝에만 이렇게 붙는 거야. 이렇게 끝에 붙여 가지고 다주지 할 수 있어요? 다주지는 뭐야? 이 주지에다 열매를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높이 결과지가 붙어 있어 봐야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적심을 할 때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삼에서 오 센티미터. 그럼 시기는? 시기는 언제 적심해야 돼요? 자, 이렇게 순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삼에서 오 센티미터에서 이렇게 두고 적심을 하는 거야. 이 적심을 하면은 생육기 때 이렇게 적심을 하면은 겨울에 가면 이런 식의 단과지가 꽃눈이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거를 적심을 하는 시기가 언제냐고요. 적심을 하는 시기는 거의 다 비슷해요. 오월 달에서 칠월 달까지. 음, 그때 적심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젓가락 굵기잖아요. 그죠? 아, 이것도 마찬가지고 젓가락 굵기. 그러면 젓가락 굵기 정도 됐을 때 오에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를 갖다가 적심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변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럼 또 볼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거 요만큼 큰 거를 적심을 했어. 그랬더니 여기에 빈대꽃이 붙어 있고 짧은 꽃이 붙어 있고, 예, 요런 단과지 꽃이 붙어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적심을 했어. 그랬더니 여기에 짧은 꽃눈이 붙어 있고 여기 짧은 결과지, 그리고 한 뼘 정도 되는, 예, 이렇게 한 뼘 정도 되는 결과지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자, 자, 이 밑에 보시면은 이런 도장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거를 적심을 하지 않으면은, 응? 이걸 적심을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굵어진다는 얘기야. 예, 또 보여드릴게요. 어. 자, 여기 보면은 자, 적심했죠, 그죠? 적심을 했는데 이걸 굵기 보면은 젓가락 굵기 이상 됐잖아요. 젓가락 굵기 이상 돼가지고 적심을 하다 보니까 가지가 이렇게 길어졌어. 그래도 이, 아, 이 아래쪽에 짧은 결과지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하더라도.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젓가락 굵기 이하 되는 가늘은 가지에서 이런 식으로 적심을 하게 되면은 이런 짧은 결과지, 그리고 내년에 아, 올해, 올해 전지할 수 있는 단초전지, 예, 단초전지를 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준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거는, 자, 이거는 적심을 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장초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이거는 적심을 하지 않았어. 그렇지만은 자, 요 가지는 또 적심을 했잖아. 적심을 해가지고 가지가 굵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꽃을 만들어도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자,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꽃을 만들었는데, 아, 이 가지는 항상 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때가 되면 사람도 늙으면은 활력도 떨어지고 주름도 생기듯이, 자, 이 주지도 어, 젊을 때는 꽃이 많아. 하, 막 어떻게 전지해도 꽃이 많기 때문에, 어? 무슨 적심이 필요해. 안 그래도 꽃도 많고 잎도 많은데. 그렇지만은 이게 늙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예비지 전지를 했는데 이렇게 말라 죽는 거예요. 말라 죽었어. 말라 죽고 굵어지면은 꽃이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계속 돌림전지, 돌림전지를 또 하기 위해서는 적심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적심의 깊이가 길게 적심을 하는 게 아니라, 에, 짧게 적심을 해가지고, 아, 이런 빈대꽃을 갖다가 연차 부위 가까이다 붙여야 되고, 또 이런 도장지가 붙음으로 인해 가지고 도장지는 도장지를 낳잖아요. 그러면 이 도장지의 굵기의 합은 이 주지의 합이란 말이야. 도장지를 자꾸 발생을 시키면은 이 주지가 빨리빨리 굵어져요. 그러면 주지가 빨리빨리 굵어진다는 얘기는 결과지가 빨리빨리 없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런 도장지를 안 만들고 이 주지를 가늘게 오래도록 따먹기 위해서는 도장지 발생을 덜하고 적심을 해가지고 가지 자체를 이렇게 결과지로 다 만들어 가지고 주지를 갖다 빨리빨리 굵어지는 거를 막아야 된다는 얘기죠. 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적심의 시기는 제가 얘기했다시피 예, 오월 중순 이후서부터 칠월 그 사이에 하시면 되는데, 그 적심의 깊이는 여러분들이 아, 적심을 갖다 이 가지를 갖다 한꺼번에 쭉 하는 게 아니라, 아, 이것도 내비두면 도장지가 될 거를 적심한 거고, 또 이것도 내비두면 도장지가 될 거를 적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심은 순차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지 한 번에 훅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지. 네, 아시겠죠? 아, 그래서 제가 이런 방송을 미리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아, 제가 하는 전지 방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줘야 여러분들의 이해가 빠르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 한강이가 이야기한 거는 이 자두나무도 적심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자두나무도 가을 전지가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감사합니다.